쓰리잡까지 뛰면서 되게 열심히 사시잖아요.
그냥 잡이 쓰리 잡이지 말이 쓰리 잡이지 돈이 쓰리 잡이 아니야. <laughs>
본인도 열심히 살고 부모님도 부양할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 돈을 벌어야 부야, 부양을 하지. 지 것도 지금 참 앞가림도 못하는 애가.
형 오빠, 형우 밥 먹, 밥 먹고 형우 밥 먹으라 그래.
어.
어?
야, 박형호, 일어나서 밥 먹어야지. 어? 빨리 일어나. 빨리 와, 밥 먹게. 에휴.
오늘 아침은 형우 씨가 늦잠을 잤다.
너는 반찬 이렇게 막 국거리 그러면 냄새도 안 나냐?
안 나.
배고픈지도 모르고?
배고픈 건 아는데 일어나기가 싫어.
응?
일어나기가 싫어.
해가 바뀌었는데도 태평해 보이는 아들이 아버지는 영 못마땅하다.
정 교수가 되면 공부 좀, 좀 많냐?
많지.
많어?
응.
그럼 이제, 이제 그 집 나가는 거네?
<laughs> 안 나갈 건데.
어? 왜?
어느 정도 안정이 될 때까지는 있을 건데. 독립할 수 있을 때까지 버텨야지.
참. 야, 근데 니네들은 참 뻔뻔스럽다.
<laughs> 응.
너 나 컸을 때는 이런 게 없었어. 커, 커서, 응? 하면 자기가 나가서 일해서 벌, 벌어서, 어?
이게 시대가 바뀌었잖아.
시대가 뭘 바뀌어?
시대가 노력을 하면 노력한 만큼 대가가 온다.
응.
이건 다 옛날 말이라 이거야. 지금은 내가 노력을 하고 엄청 노력을 해도 안 된다라는 거거든.
네 주변 애들도 이러고 사냐?
있어.
어?
있어.
몇 명이나 돼?
꽤 돼. 돈이나 막 몇 천만 원씩 벌어가지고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 요새는 다 부모님 집에 다 돌아가. Return, return to father.
뭔, 뭔, 뭔 받아?
<laughs> Return. Returns father home. 옛날 말씀만 하신다면 저희들도 답답한 게, 그러면 옛날로 돌아가셔서 다시 사시라고 하고 싶어요. 저도 살고 싶다고 얘기할 거예요. 지금 이천 년대에 사는 우리들은 얼만큼 일정한 금액을 벌지 않는 이상 우리들은 못 살거든요. 지금 돈을 모아서 집을 산다? 아휴, 지금 내가 마흔 살 거의 다 됐으니까 앞으로 한 이십 년 뒤?
그거는 핑계지. 일종의 핑계지. 그건 무슨 자기네들 뭐 준비하는 기간이, 그럼 준비하는 기간 어느 정도까지 줘야 돼? 그냥 죽기 전까지 내가 걔, 걔를 뒷바라지 할 수는 없지 않냐 이거지. 나도 힘들어. 나도 내가 노후 대책을 해야 되는데, 뭐 지네들 뭐 그 정도 했으면은 됐지 뭐 무슨 뭐 더 이상 어떻게 해줘.